삼천칠백 년 전 지중해 크레타 섬에서 만들어진 이 원반. 천구백팔 년 칠월 삼 일 이탈리아 고고학자 루이지 페르니에가 파이스토스 궁전 유적에서 발견했습니다. 미노아 문명의 가장 큰 수수께끼 파이스토스 원반입니다. 지름 십오 센티미터, 구운 점토로 만든 이 원반은 양면의 나선형으로 이백사십일 개 기호가 새겨져 있어요. 사십오 종의 독특한 상형 문자 사람, 동물, 식물, 도구를 상징합니다. 놀랍게도 개별 도장을 눌러 찍은 방식으로 고대 인쇄술의 초기 형태죠. 읽는 방향은 바깥에서 안쪽으로 시계 방향입니다. 해독 시도는 수없이 많았지만 여전히 미스터리예요. 선형 어나 비와 비슷하지만 독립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가레스 오웬스 박사는 구십구 퍼센트 해독했다고 주장하며 미노아 여신 아스타르테에 대한 종교적 찬송가로 봅니다. 임신한 어머니, 여신 같은 단어가 나온대요. 하지만 학계는 회의적입니다. 다른 이론으로는 달력, 게임보드, 천문 도표 또는 루이안 언어 편지 등 다양해요. 에이아이 해독 주장도 이천이십오 년에 나왔지만 증거 부족으로 논란입니다. 왜 어려울까요? 비슷한 유물이 없어서 비교할 게 없어요. 진위 논란도 있어요. 일부 학자는 페르니에가 천구백팔 년에 위조했다고 의심하지만 대다수는 진품으로 봅니다. 발굴 맥락과 미노아 유물 유사점 때문이죠. 현재 이라클리온 박물관에 전시 중입니다. 파이스토스 원반은 고고학의 영원한 미스터리. 더 많은 유물이 발견되면 풀릴까요? 크레타의 비밀을 상상해보세요. 더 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